안녕하세요. 12지신로또서당 채널입니다. 오늘은 우리 말띠분들을 위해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혹시 요즘 마음이 무거웠나요? 앞으로의 길이 어떨지 궁금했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2025년 11월 한 달을 통째로 풀어보는 말띠의 운세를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어떤 결정 앞에 서 있다면 이 영상이 좋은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채널을 통해 위로받고 희망을 얻으신다고 해주시는데요. 그 마음들이 저희를 계속 나아가게 하는 힘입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정성으로 그 기운을 담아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2025년 11월 말띠의 운세를 함께 살펴볼까요? 2025년 11월은 음력으로 9월과 10월에 걸쳐 있습니다. 11월 1일부터 19일까지는 음력 9월 12일 병술월의 갑술일부터 시작되며 11월 20일부터는 음력 10월 1일 정해월로 넘어갑니다. 이 시기 말띠분들에게는 매우 의미 있는 에너지 변화가 일어날 것 같습니다. 우선 명리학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1966년생 병오생 말띠는 화의 에너지를 더욱 강하게 가진 분들입니다. 말은 오행 중 화에 속하며 이는 열정, 행동력, 창의성을 상징하는데요. 1966년 병오년의 천간인 병은 불의 양의 에너지로 더더욱 강렬한 화의 성질을 가집니다. 따라서 병오생 말띠는 타고난 열정과 주도성이 매우 강한 분들입니다. 이는 긍정적으로는 매우 강력한 행동력과 리더십을 의미하지만 때로는 충동성과 과도한 자신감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2025년 을사년은 목의 에너지와 뱀띠의 특징을 가진 해입니다. 11월의 병술월과 정해월은 불과 물의 에너지가 만나는 시간대인데요. 병오생 말띠의 이중으로 강한 화 에너지가 어떻게 작용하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병오생 분들은 평소보다도 11월에 훨씬 더 강렬한 에너지 변화를 경험하실 것입니다. 초반부의 병술월에는 자신의 불의 에너지가 극대화되기 때문에 매우 주도적이고 강렬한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이 강력한 에너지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11월의 운이 결정될 것이라고 봅니다. 11월 초반부터 중반까지의 병술월 기간의 말띠분들은 매우 활동적인 에너지를 느끼실 겁니다. 화가 화를 만나는 비견의 구조가 되면서 자기 에너지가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는 긍정적으로는 매우 주도적이고 자신감 있는 행동으로 나타나지만 때로는 충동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직업활동이나 대인관계에서 주도권을 잡으려는 경향이 강해질 수 있으니 이 점을 인식하고 신중함을 곁들이시면 좋겠습니다. 중반을 넘어가면서 정해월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이때부터는 수의 에너지가 강해집니다. 물은 불을 제하는 오행관계로 작용하기 때문에 에너지의 흐름이 한번 꺾입니다. 이는 앞서 고조되었던 강렬한 활동력이 점차 진정되고 내향적인 성찰의 시간으로 변화한다는 의미입니다. 결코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강하게 나아가던 에너지를 이제는 안정적으로 정착시키는 과정이라고 보면 됩니다. 운세적으로 살펴보면 11월은 말띠분들에게 변화와 성장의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초반부의 주도적인 에너지를 활용하여 그동안 미루었던 일들을 추진하기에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직장에서의 입지를 다지기에 적합한 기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반 이후로는 그 결과를 정리하고 평가하는 시간으로 활용하시길 권유드립니다. 건강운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11월은 말띠분들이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달입니다. 화의 에너지가 강해지는 초반에는 과도한 활동으로 인한 피로가 축적될 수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지 못하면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의식적으로 몸을 쉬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심장 건강과 소화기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화의 에너지는 심장을 관장하기 때문에 과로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중반 이후 정해월로 넘어가면서는 수의 에너지가 강해져 신장과 비뇨기 건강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음식으로는 따뜻한 성질의 음식보다는 찬 성질의 음식을 적절히 섭취하되 과하지 않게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11월의 환절기 특성상 감기와 호흡기 질환에 주의하시고 가벼운 운동이나 스트레칭으로 몸의 기혈을 원활하게 순환시키시기 바랍니다. 명리학적으로 물의 에너지가 강할 때는 따뜻한 음식과 적절한 운동이 건강을 지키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재정운을 살펴보면 11월은 소비보다는 저축에 적합한 달입니다. 화가 강해지는 초반에는 소비 욕구가 높아질 수 있으나 이 시기에 충동적인 지출을 피하고 장기적인 계획에 맞춰 자금을 관리하시면 좋습니다. 오행 이론으로 설명하면 화는 소비를 상징하므로 초반부에 강한 화 에너지를 조절하지 못하면 불필요한 지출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의 소비 패턴을 꼼꼼히 점검하고 진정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따져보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중반 이후에는 물의 흐름이 점차 강해지면서 차분한 판단력이 돌아옵니다. 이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재정 계획을 세우고 큰 투자 결정을 내리기에 적합합니다. 물의 에너지는 신중함과 저축을 상징하므로 이 시기에는 자연스럽게 재정 관리가 엄격해질 것입니다.
특히 11월 24일 정유일과 11월 29일 임인일 같은 길일에 중요한 재무 결정을 내린다면 그 결과가 아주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동산이나 장기 투자를 고려 중이라면 중반 이후를 강력히 권유드립니다. 초반부의 활동적인 에너지로 수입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중반 이후에 신중함으로 그 자금을 현명하게 운용하신다면 11월은 재정적으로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연애운과 대인관계는 어떨까요? 말띠분들의 외향적이고 밝은 에너지가 11월에는 한층 더 빛날 것 같습니다. 초반부에는 사람들 속에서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고 새로운 인간관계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은 이 강렬한 에너지가 때로 상대방에게 압도적으로 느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기혼자나 장기 연애 중인 분들은 중반 이후 정해월의 유연한 물의 에너지로 돌아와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을 표현하시길 권유드립니다. 이제 길운띠와 상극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명리학에서 말띠와 가장 잘 맞는 띠는 호랑이띠, 개띠, 양띠입니다. 오행이론으로 설명하면 말띠는 화에 속하고 호랑이띠는 목에 속합니다. 목은 화를 낳는 오행관계로 호랑이띠가 말띠의 에너지를 자연스럽게 키워주게 됩니다. 이를 생성의 관계라고 하는데 11월에 호랑이띠 분들을 만나면 말띠의 활동적인 에너지가 더욱 발현될 수 있습니다. 사업이나 업무 관련해서도 호랑이띠와 함께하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개띠는 토에 속하는데 화가 토를 생성하는 오행관계입니다. 말띠가 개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면서 상호 존중과 배려의 관계가 형성됩니다. 개띠분들은 말띠의 활동성을 안정적으로 받아주기 때문에 말띠분들이 개띠분들과 함께할 때 감정적으로 매우 편안함을 느낍니다. 11월에 개띠분들과의 만남은 현실적인 조언과 든든한 지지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양띠는 토에 속하므로 개띠와 같은 오행입니다. 화가 토를 생성하는 관계 속에서 말띠와 양띠는 매우 부드럽고 이해심 깊은 소통이 이루어집니다. 양띠의 온화함과 말띠의 열정이 만나면 서로를 존중하는 가운데도 각자의 역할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습니다. 특히 11월에 정해월로 넘어가면서 수의 에너지가 강해질 때 양띠와의 만남은 감정적 위로와 함께 실질적인 도움을 줄 것입니다. 반대로 말띠와 상극을 이루는 띠는 쥐띠입니다. 오행의 관점에서 화인 말과 물인 쥐는 상충 관계에 있습니다. 물은 불을 꺼트리는 오행 관계이기 때문에 말띠와 쥐띠 사이에는 근본적인 에너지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말띠의 외향적이고 활동적인 성향과 쥐띠의 조심스럽고 내향적인 성향이 충돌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11월 초반에 병술월의 말띠의 화 에너지가 강해질 때 이러한 갈등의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11월에 쥐띠분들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상극 관계를 인식하고 의도적으로 이해와 배려의 노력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말띠분들이 자신의 에너지를 조절하고 쥐띠분들의 신중함과 조심스러움을 존중한다면 충돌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중반 이후 정해월의 수의 에너지가 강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조금 더 부드러운 흐름이 생길 수 있으니 그 시점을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대화할 때 상대의 말을 충분히 듣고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려는 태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행운 색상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말띠의 기본색은 빨강과 주황인 화의 색입니다. 그런데 11월에는 특별한 에너지 변화가 일어나므로 이를 반영한 색상 조합을 권유드립니다. 초반부의 병술월 기간에 말띠분들은 빨강, 주황, 분홍 같은 따뜻한 색을 입으시면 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색상들은 모두 화의 에너지를 강화하는 색상들입니다. 빨강은 가장 강렬한 화의 에너지로 말띠의 주도권과 자신감을 한껏 드러내줍니다. 주황은 화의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도 따뜻함을 전달하는 색으로 대인관계를 원만하게 만듭니다. 분홍은 화의 부드러운 에너지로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줍니다. 11월 초반에 이 색상들을 착용하면 자신감 있는 행동과 함께 주변의 지지를 얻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중반 이후 정해월로 넘어가면서는 색상의 전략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이 시기부터는 검정색이나 파랑 같은 물의 색을 포인트로 곁들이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앞서 고조되었던 강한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정착시킬 수 있습니다. 검정색은 물의 가장 깊은 에너지로 내면의 성찰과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파랑은 물의 맑고 정화하는 에너지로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고 신중한 판단을 돕습니다. 이 색상들을 11월 중반 이후에 입으면 지금까지의 활동을 정리하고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녹색이나 청록색 같은 목의 에너지를 가진 색도 11월 내내 좋습니다. 2025년이 을사년인 만큼 목의 색상이 전반적으로 좋은 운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목의 에너지는 화를 낳는 오행이므로 말띠와 매우 조화롭습니다. 11월 내내 녹색 계통의 액세서리나 작은 소품을 곁에 두면 안정적인 기운을 유지하면서도 성장의 에너지를 계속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초록색이나 연두색 톤의 스카프나 목걸이 같은 소품은 전체 룩을 밝혀주면서도 은은한 길한 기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이제 11월의 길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명리학적으로 분석한 말띠에게 특별한 길일들을 선정했습니다. 첫 번째 길일은 11월 2일입니다. 이날은 음력으로 9월 13일 병술월의 을해일입니다. 을해일은 목의 에너지가 물 위에 떠있는 형상으로 매우 순환이 잘 되는 날입니다. 이날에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특히 말띠분들이 이날의 행동을 취하면 그 결과가 원활하게 흘러갈 것입니다. 두 번째 길일은 11월 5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9월 16일 무인일입니다. 무인일은 토와 목의 에너지가 만나는 날로 매우 안정적입니다. 물의 에너지가 땅을 만나 흙이 되는 모습으로 무언가를 견고하게 다지기에 좋은 날입니다. 큰 계획을 세우거나 사람들을 만나 중요한 약속을 정하기에 매우 좋습니다. 이날에 만난 인연은 오래도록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길일은 11월 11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9월 22일 갑신일입니다. 갑신일은 목의 양의 에너지인 갑과 금의 에너지인 신이 만나는 날입니다. 금은 목을 깎아내는 오행 관계지만 동시에 정교함과 세밀함을 가져옵니다. 말띠에게는 이날이 자신의 계획을 더욱 세밀하게 다듬고 완성도 있게 실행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이날에 시작한 일은 완성도가 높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네 번째 길일은 11월 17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9월 28일 경인일입니다. 경인일은 금과 목의 에너지가 만나는 날로 대립과 조화가 동시에 일어납니다. 경은 금의 음의 에너지로 마무리와 정리의 의미를 가집니다. 말띠가 이날에 무언가를 마무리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면 그것이 명확한 결과로 드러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정 관련 일이나 계약 정리에도 좋은 에너지를 가집니다. 다섯 번째 길일은 11월 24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10월 5일 정해월의 정유일입니다. 정유일은 불의 음의 에너지와 금의 음의 에너지가 만나는 날입니다. 말띠에게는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해주는 매우 성찰적이면서도 창의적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중요한 결정이나 새로운 프로젝트의 방향을 잡기에 아주 좋습니다. 이날에 나온 아이디어는 창의성과 현실성을 모두 갖춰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섯 번째 길일은 11월 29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10월 10일 정해월의 임인일입니다. 임인일은 물의 음의 에너지와 목의 양의 에너지가 만나는 날로 물이 나무를 키우는 형상입니다. 이는 매우 자연스럽고 순환적인 에너지로 어떤 일을 진행해도 자연스럽게 흘러갈 것입니다. 가정일이나 부동산 관련 일, 그리고 개인적인 성장과 발전을 꾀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이날에 시작한 일은 장기적으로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 6개의 길일들을 잘 활용하신다면 11월의 운을 한층 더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일정이 있으시다면 이 날짜들을 참고하시어 계획하시길 강력히 권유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말띠분들의 타고난 긍정의 에너지에 대한 것입니다. 화의 특성은 따뜻하고 밝으며 주변을 밝게 비추는 특징이 있습니다. 2025년 11월이 변화의 시간이 될지라도 여러분의 그 밝고 따뜻한 에너지는 절대 잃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초반의 주도적인 에너지와 중반 이후의 성찰의 시간을 모두 경험하면서 더욱 성숙하고 지혜로운 말띠로 거듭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11월이 의미 있고 행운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혹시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창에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어떤 소원이든 좋습니다. 우리 채널에서 그 소원을 읽으면서 정성으로 여러분의 기운을 응원하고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이 꼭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주제로 12지신로또서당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